잘 지냈니?
어,
난지 알아봤어?
사장님, 그 윤지쿵님이랑은 언제부터 알게 되신 거예요?
네. 저희 한 십 년 다 돼갈 거예요.
초반 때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오랜만에 만나셨는데 어떠세요?
아, 근데 모습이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음, 어, 어떠세요? 더, 더 예뻐지셨나요? 어떠신가요?
멋있고 예뻐진 것 같아요.
음,
음. 아, 근데 진짜 자기가 살고 싶은 모습을 사실 보통 사람들도 참 어렵잖아요. 자기가 살고 싶은 모습대로 산다는 게. 근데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게 당차고 멋있고 예쁘고 <laughs> 그래요.
음. 처음에 들으셨을 때는 좀 어떠셨어요?
네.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.
음,
그냥 제가 원래 꾸미는 거 좋아하고 원래 얼굴도 되게 예쁘고 잘생기고 했어가지고 아, 또 장난치는구나 생각했는데 <laughs> 저렇게 바뀌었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가지고.
음. 제가 윤지쿵님 보니까 친구분이 윤지쿵님을 엄청 약간 존중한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친구 잘 두셨네요, 보니까.
네, 그러니까 친구죠.
음.
근데 사실 진짜로 저를 저 친구와 똑같이 몇 년 안 봐도 똑같이 그냥 친해요. 엊그제 본 것처럼 친하고 제 주변 사람들은 다 잘 둔 것 같아요. 진짜로 그냥 존중해주고 둥글게 지내는.
음.